앞에 길 터주세요. 길 터주세요.
앞에 나오세요.
앞에. 주세요. 여기 비켜주세요. 다 저쪽으로 갈게요. 여기 서서 다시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.
나와주세요.
잠시만요. 뒤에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뒤로 갈게요. 뒤로, 뒤로. 뒤로, 뒤로. 뒤로 나와주세요. 뒤로 좀 가세요.
혜인아. 혜인아.
저희 여기 한번 봐주세요.
이동하겠습니다. 길 터주세요. 길 터주세요. 뒤에 다치세요. 길 터주세요.
막지 말아주세요. 길 막지 말아주세요.
앞에 길 터주세요. 다 터주세요.
길 터주세요.
길 터주세요.
나와주세요.
오빠 잘 갔다 와요.
나와주세요.
혜인아 잘 다녀.
조심하세요. 위험하니까.
뒤에 다치세요.
오빠 여기. 혜인아 여기도.
네, 앞에 조심하세요.
혜인아 여기도.
앞에 조심하세요.
이쪽 길 터주세요. 이쪽.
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. 저희 길 좀 터주세요. 감사합니다.
혜인아. 혜인아.
저희 길 좀 터주실게요.
혜인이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세요.
뒤에 좀 봐주세요. 잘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
오빠, 오빠, 오빠. 혜인 잘 다녀오세요.
길 터주세요. 길 터주세요. 길 틀게요. 앞에 막아주세요. 나와주세요. 지나가야
혜인 씨. 오빠 오늘 셀카 올려주세요. 잘생겼어요.
나와주세요. 길 좀 터주세요.
나와주세요.
죄송합니다. 저희 뒤에 조심하세요.
오빠 저녁 메뉴 나와주세요.
뒤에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저희 길 좀 저희 길 좀 터주실게요.
나올게요. 나올게요.
길 막지 말아주세요.
뒤에 조심하세요.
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 조심하세요. 저희 밀지 말아주세요. 죄송합니다. 다치세요. 다치세요. 조심하세요.
뒤에, 뒤에.
오빠 안경 너무 잘 어울려요.
뒤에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밀지 마세요.
조심, 조심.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세요.
길 좀 터주세요.
죄송합니다. 네, 나와주세요.
이제 나올게요. 나올게요.
네, 조심하세요.
혜인 오빠. 혜인 오빠.
조심히 다녀오세요.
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
혜인 씨 여기 하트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지나갈게요.
아니,
일반 승객분들 있으세요. 조심하세요. 소민 씨 여기도 인사해주세요.
한 번만 더 보실게요. 네, 목걸이 한 번만. 네. 네, 여기 한 번만 더 볼게요.
종이 좀 내려주세요.
소민 씨 여기도 하세요.
네, 위에 바지 한 번만 봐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넘어갈게요. 언니 너무 예쁘다. 언니 진짜 예쁘다. 소민 씨 여기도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이쪽도요, 소민 씨. 이쪽도요.
이쪽 한 번만요.
언니 안녕. 여기 보세요. 사장님 먼저 지나갈게요. 언니 하트 안녕.
누나. 고마워요.
언니 하트 해주세요. 언니 여기 좀 봐요. 하트. 언니 조심히 다녀와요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다녀오세요.
언니 안녕.
다녀오세요.
소민 씨 여기도요. 소민 씨 여기도요.
소민 씨 잘 다녀오세요.
언니 조심해 언니. 소민 씨 잘 다녀오세요. 여기도.
엄청 이쁘시네요.
언니 잘 다녀오셨어요.
앞에만 비켜주세요.
언니 조심해요. 언니, 소민 씨 너무 예쁘세요 오늘. 여기 라이브로 팬들 보고 있어요. 언니, 저 얼마 전에 30일 다시 봤어요.
누나 팬미팅 꼭 한 번만 긍정적으로 생각해주세요. 진짜로 제발요.
언니,
정해인 씨 이쪽도 하트 해주세요. 하트도.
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지 마세요. 소민 씨 여기 볼하트. 감사합니다.
소민 씨 여기.
언니 너무 예뻐.
소민 씨 이쪽이에요.
소민 씨 일로 들어가세요. 소민 씨 잘 다녀오세요. 잘 다녀오세요.
누나 마지막 여기 한 번만요. 누나 조심히 다녀와요.
열어주세요.